아이고, 밸브 깨끗하게 닦아놨습니다. <laughs> 반대쪽에 앉아 닦아놓은 겁니다. 지금 반대쪽 깨끗하게 닦여있죠. 네, 흡기 매뉴얼도 깨끗하게 닦아놨습니다. 이제 인젝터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51밸브 두 개 교환합니다. 네, 인젝터 교환합니다. 저번에 요거 없어가지고, 네, <laughs> 고무 없어가지고 다 해놨습니다. 주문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배선까지 두 개, 네, 이렇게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인젝트, 예, 다 교환했습니다. 니들 밸브입니다. 니들 밸브. 와, 아이고, 디다. 제자리 꽂기 하늘의 별 따기다, 씨. 아이고, 30cm 꽂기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어디다. 매니폴드도 예, 가습기 싹 다 바꿨습니다. 세척 다 했죠. 깨끗하죠. 응? 깨끗해. 세척했습니다. 호스 갈아 껴야 되는데, 씨. 깜빡하고 안 갈아 껴가지고 호스 갈아 끼우고 조립하겠습니다. <laughs> 히터호스도 교환했습니다.
플러그 꼽을 때 이게 잘못 꼽으면 절단 나죠. 운반 도중에 이게 코일이 딱 붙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꼽을 때 확인해야 됩니다. 이게 확인해야 돼. 이게 확인 안 하면 절단 나죠. 다 덮어놨는데 위에 다 덮어놨는데 다시 다 빼려면 <laughs> 장난 아니면 장난 아니야. 한 번씩 실수하죠. 그래서 정비사들 그래서 항상 플러그 점검 확인해야 됩니다. 운반 도중에 찌그러졌는데 뭣도 모르고 꼽아놨다면 차 찜빠해가지고 엄한 선으로. 코일도 신품입니다. 코일도. 응? 코일. 매니폴드를 조립하자. 오케이, 오케이. 아따, 걸게롭다. 아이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씨. 어려워, 어려워. 많이 어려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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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다. 아이고, 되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매뉴얼까지 덮어놨습니다. 내일은 generator하고 에어컨 컴프레셔, 그다음에 라제다 이런 거 달아가 시도 한번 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, 혼자 하기 힘듭니다. 이게 참 작업하기. <laughs> 엔진 코일, 플러그, 인젝트, 배선.